쉽게 요리하는 방법, 음식점 이십 년 노하우를 알려주는 엄마 식탁입니다. 오늘은 슈퍼푸드 마늘을 삭히지 않아도 즉석 마늘 무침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마늘 깐 게 사백 그램이에요. 쉽게 까는 방법을 영상 뒤편에 올릴게요. 즉석으로 마늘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넓은 그릇에다가 이렇게 해서 쭉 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삭히지 않아도 마늘 무침을 얼마든지 해먹을 수가 있거든요. 포개지지 않게 마늘을 전자레인지에서 딱 이 분만 돌려볼게요. 이거를 냉동실에서 잠깐 식힐게요. 마늘을 하루 세 쪽씩만 먹어주면 혈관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. 남자분들한테도 아주 좋은 식품이에요. 고추장 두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 들어가요. 양념이 굉장히 간단해요. 올리고당 있으면 그냥 올리고당 넣으세요. 꿀 한 스푼을 좀 많이 넣을게요. 새콤한 맛을 위해서 레몬청 한 스푼 들어갑니다. 그러면 약간 새콤하면서도 달콤하고, 그러니까 설탕을 안 넣고 저는 이걸 넣은 거예요. 유자청이 있으면 유자청 넣으셔도 좋아요. 없으면 설탕을 넣으시면 돼요. 고춧가루 불게 이렇게 놔둘게요. 어느 정도 다 식었어요. 이제 무쳐볼게요. 식탁에 항상 올려야 되는 식품이에요. 사서 먹지 말고 우리가 직접 이렇게 무쳐 먹으면 아주 건강에 이로운 무침이 되거든요. 마늘 그 아린 맛, 냄새 때문에 삭혀서 먹으면 시일이 오래 걸리잖아요. 근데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. 마늘 무침 완성됐습니다. 정말 쉽죠? 식탁에 자주 올려야 되는 슈퍼푸드 식품이에요. 하루에 세 쪽씩만 드시면 혈관에도 아주 유익하다고 하니까 꼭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. 마늘을 쉽게 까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물을 미지근한 것보다 약간 따뜻한 거 부어주세요. 뚜껑을 덮어서 한 십 분만 있다가 물 따라낼게요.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잘 까져요. 물을 따라주세요. 너무 많이 담그면 마늘이 맛있는 맛이 빠지니까 물을 이렇게 따라주시고 뚜껑 덮고 다시 십 분만 놔둘게요. 놔두면은 남아있는 물기를 껍질이 빨아들여서 더 잘 까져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잘 까져요. 엄청 잘 까지죠? 마늘 속에는 물도 안 묻으면서 껍질만 불어갖고 이렇게 잘 까지거든요. 이렇게 하면 얇은 막도 없이 아주 잘 까지거든요. 잘 까지죠? 물속에 계속 마늘을 담가 놓으면 마늘이 맛이 없어져요.
한 십 분 깠는데 이렇게 많이 까졌어요. 이 껍질은 씻어가지고 말려서 차 끓여 먹으면 마늘보다도 효능이 더 많다고 하거든요. 물 빠지게 놔둘게요.